안녕하세요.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 결과만 준비했습니다. 상세한 분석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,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. KT 대 한화 추천 배팅 승패 KT 승, 핸디 마이너스 1.5 KT 승, 언오버 8.5 언더. SSG 대 롯데 추천 배팅 승패 롯데 승, 핸디 마이너스 1.5 롯데 승, 언오버 10.5 오버. 키움 대 NC 추천 배팅 승패 NC 승, 핸디 플러스 1.5 NC 승, 언오버 8.5 언더. 기아 대 두산 추천 배팅 승패 두산 승, 핸디 마이너스 1.5 두산 승, 언오버 8.5 오버. LG 대 삼성 추천 배팅 승패 삼성 승, 핸디 마이너스 1.5 삼성 승, 언오버 8.5 언더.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밝혀드립니다.